틀니를 쓰는데 잇몸에 통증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틀니 관련 통증의 분류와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치주과 전문의 한과장입니다. 임플란트가 대중화가 되었다고는 하지만 치아를 여러 개 빼게 되면 의치, 즉 틀니를 여전히 치료 방법으로 고려하곤 합니다. 치아 개수대로 심어야 하는 임플란트에 비해 수술적인 부담이 적고 씹을 수 있기까지의 필요한 비용과 시간이 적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틀니를 만들어서 쓰다 보면 낄 때 혹은 씹을 때 통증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 그러한 통증이 잇몸에서 느껴지다 보니 잇몸 통증이 있다면서 치주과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를 보려면 우선은 치아를 모두 빼고 나서 만든 전체 틀니인지, 치아 혹은 임플란트가 일부 있는 상태에서 만든 부분 틀니인지를 구분해야 합니다. 만약 전체 틀니를 끼시는데 낄 때 혹은 씹을 때 아프다면 100에서 99는 전체 틀니가 잇몸과 모양이 안 맞아서 아픈 것입니다. 만든 지 얼마 안 된 틀니라면 아직 잇몸 모양과 완벽하게 맞지 않는 것이니 수정을 받으세요. 만든 지 몇 년 된 틀니여도 마찬가지입니다. 근육이 운동을 하지 않으면 점차 약해지듯이 사람의 잇몸 뼈도 힘을 가하는 치아를 빼고 그냥 빈 채로 두게 되면 위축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와 같이 힘이 가해지는 인공적인 구조물을 심으면 이러한 변화가 좀 덜하지만 그런 게 없는 전체 틀니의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잇몸뼈 위축으로 모양이 점차 변하게 되죠. 틀니는 모양이 그대로인데 잇몸만 변하다 보니 처음에 편하게 잘 맞던 틀니도 점차 안 맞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 틀니를 쓰시면 못해도 1, 2년에 한 번씩은 변하는 잇몸 모양에 맞춰줘야 합니다. 부분 틀니를 쓰시는데 아프시다면 낄 때 아픈지 씹을 때 아픈지를 먼저 또 보셔야 합니다. 낄 때 아프다면 통증 부위가 치아든 잇몸이든 모양이 맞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수정이 필요합니다. 특히 치아 쪽이 아프다면 무리한 힘이 가해지는 것이어서 더 망가지면 치아를 빼게 될 수 있습니다. 씹을 때 역시 치아 쪽이 아프다면 낄 때와 마찬가지로 한 개 이상의 과도한 힘에 의한 것입니다. 치아에 여력이 있다면 의치 수정으로 해결되지만 이미 많이 망가져 버린 경우엔 이를 빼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빼면 의치는 새로 만들어야 하죠. 씹을 때 잇몸 쪽이 아프다면 전체 틀니에서처럼 역시 변한 잇몸 모양과 틀니가 안 맞아서 그런 것이니 틀니를 잇몸에 맞게 수정하면 됩니다.
이렇게 쭉 이야기하는 걸 들으시면서 의치와 관련된 잇몸 통증이어도 잇몸 치료가 아니라 의치를 수정해야 한다고 얘기하는 걸 눈치채셨나요? 의치 관련 통증 중에 잇몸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안 맞는 의치를 계속 쓰다가 잇몸에 상처가 나서 뼈가 노출되거나 곪고 감염되었을 때뿐입니다. 기본적으로 의치와 관련하여 치아가 없는 잇몸에 통증이 있다면 서로 모양이 맞지 않아 그런 것이니 악화돼서 의치를 다시 만들어야 할 정도로 심해지기 전에 바로 조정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